테슬라가 가야 시장이 간다. 오늘 미주놀의 테시간 영상 조금 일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테슬라 뉴스뿐만 아니라 테슬라의 공매도 비율, 인사이더, 내부자들의 거래 현황까지 꼼꼼히 챙겨서 오늘 프리장에서 발표된 인도량에 대한 부분, 그리고 그 이후에 움직인 테슬라의 움직임까지도 긁어서 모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화면은요. 자, S&P 500 지수의 일봉 차트입니다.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시장의 큰 추세를 늘 잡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장의 큰 추세, 이게 S&P 500이거든요. 보시면 여전히 지금 하방, 제가 말씀드렸죠. 10월은 9월의 연장선이 될 것이다. 그렇죠? 오늘 치열했습니다. 위로 아래로 도치가 나왔는데 나스닥은 조금 틀려요. 나스닥은 보십시오. S&P보다는 좀 더 차트가 좋죠. 그렇죠? 아직 애프터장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현재 녹음하는 시간이 장 끝나고 36분 지나고 있습니다. 애프터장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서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 이렇게 나스닥이 그래도 S&P보다 좋은 이유는 최근에 다우가 정말 못 가네요. 자, 보실까요? 다우가 좀 심각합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지나고 나니까 좀 이렇지만 다우 초반에 보면 다우가 시장의 하락을 주도했어요. 여기 좀 보이시죠? 갑자기 미역국 영상 하는 것 같은데. 자, 이때 나스닥은 여기였어요. 즉 나스닥은 오르고 있었고 다우는 빠지고 있어서 S&P 500이 박스권에 갇혀서 움직이고 있었는데 12시를 기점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시장이 계속 급락을 하다 보니까 다시 또 피바다 장세로 테슬라도 플러스 마이너스를 계속 오늘 번갈아 가면서 뭐 러셀 2000은 거의 골로 갔고요. 하지만 마지막에 극적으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다우, 나스닥, S&P 500까지. 그래서 3대 지수는 이렇게 끝났는데 그래도 다우는 마이너스 0.22로 끝났고요. 나스닥하고 S&P 500은 플러스. 근데 S&P는 거의 보합이죠. 0.01이니까 나스닥은 무려 0.67% 끝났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오늘 빵 주식 되게 잘 갔어요. 빵 주식을 비롯한 오라클, 뭐 아도비, 특히 엔비디아가 시장을 이끌었고요. 그 뒤를 구글 힘을 보태는 형국으로 잘 흘러갔고요. 화이자하고 유나이티드 헬스도 간만에 잘 갔네요. 오케이. 자, 이런 큰 그림 잡고 오늘 테슬라의 움직임을 딱 보면, 자, 보십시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테슬라는 굉장히 선방한 거예요. 제가 돈뉴스에서 여러분 돈뉴스 우리 시작했죠? 오늘 제가 트위터처럼 바로 올려드렸죠. 야, 팀장님은 어떻게 trading하면서 영상을 계속 올려요? 예, 전 trading하면서 올려요. trading하고 1차 이제 딱 사냥 끝나면 또 제가 내려오는 지점까지 또 영상 또 제가 올려드리고 또 지켜보고 있다 또 가고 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 테슬라를 계속 trading으로 잡아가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말하지 않아도 멤버십 영상 가입하시면 오늘도 trading에 오늘 테슬라 가지고 정말 많은 이야기를 했거든요. 여러 기법들에 대한 적용되는 얘기. 제가 지금 trading 거의 지금 4주차, 지금 4주차 계속 네, daily 기준으로 계속 플러스를 기록하고 있는데 저의 기법을 남김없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끝날 때 한번 제가 인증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상태에서 한번 우리 뉴스 한번 볼까요? 자, 봅시다. 자, 그 전에 네이버 뉴스 한번 들이다 까고 시작하겠습니다. 네이버 뉴스에서 테슬라 3분기 납품 43만 5,059대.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네이버 뉴스는 그냥 뉴스를 갖다가 끌어오잖아요. 한국경제의 월가 예상을 크게 크게 하회. 크게 하회. 야, 왜 이렇게 크게 들리냐? 응? 파이낸셜 뉴스는 출하 기대 이하. 크게 하회. 이 얘기만 보면 테슬라가 거의 급락할 것처럼 보였죠. 아무튼 기사 뽑는 거 하고는, 응? 전 세계 최고야. 자, 한국 뉴스 말고 자, 월가의 뉴스들, 테슬라 중심 뉴스들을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모아봤습니다. 자, 빨간 박스 중심으로 진행을 할 텐데요. 여전히 테슬라의 그렇죠, 인도량에 대한 부분인데 여러분 이거 인도량이 오늘 pre장에서 나올 거다라고 하는 걸 맞힌 것만 봐도 대단한 거예요. 이거는 자복입니다. 자, 계속 그 얘기 나오고 있고요. 자, 테슬라는 미스했는데 delivery가 리비안은 beat했답니다. 그러면 여러분 리비안이 테슬라보다 오늘 잘 가야 되지 않을까요? 이따 한번 제가 비교하겠습니다. 중국 전기차 회사들이 일단 9월달 동안에 뭐 잘했답니다. 뭐 납품을 되게 잘했대요. 뭐 Shine in September delivery. 테슬라는 별로 안 좋았는데 그래도 샤오펑, 니오, 리오토 안 산다 이놈들아. <laughs> 자, 쭉 넘어가서 요쪽 자, 테슬라 delivery 자, forecast miss. 뭐 빗나간 건 아니죠. 왜냐면은 잘 못 나고 예상을 했으니까. 근데 이제 그건 이제 guidance에 대해서 못 맞췄다는 얘기죠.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중요한 얘기 여기 있습니다. 2023년도에 타겟을 맞췄습니다. 180만 대, 180만 대 목표치 그거 달성했다고 나왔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But Musk hold to 1.8 millions 2023 target. 이야, 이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입니다. BYD, BYD. 그렇죠? 테슬라를 제치고 자, 뭐 생산량 1위를 차지했다는 겁니다. 디디디 크라운. 근데 제가 여러분 요거 이따 한번 또 드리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자꾸 왜 까요? <laughs> 아니 뭐 저기 예, 한국 야구가 너무 못해가지고 아주 강백호 그놈 자식 정신 못 차리고 아주 그냥 <laughs> 아시안 게임 지금 야구 얘기입니다. 자, 테슬라의 내부자 거래되는 모습인데요. 야, 이 앤드루 디 빠글리노 아주 그냥 빠글리노 입돌박 같은 놈 계속 팔아대끼네요. 이 친구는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파네요. 8월 18일 날도 무려 10,500주를 팔더니 오늘 어제 9월 27일 날도 10,500주를 팔았어요. 계속 sell sell. 그 당시는 242불에 팔았고 지금 244.32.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친구가 팔고 난 다음에 테슬라 이렇게 오르죠. 그럼 얘가 팔았으니까 또 오를까나? 그건 모르는데 금액이 상당합니다. 일시, 백, 천만, 십만, 백만, 200만 불어치를 팔아 제끼는데 이 나쁜 놈. 테슬라 공매도의 비중도 점점 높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3분기 이게 지금 요쯤으로 좀 낮아, 요쯤으로 이렇게 여기 보면 좀 낮아져야 돼요. 이렇게 낮아져야 돼요. 근데 지금 최근에 이 공매도 비율이 지금 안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요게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테슬라의 하루의 움직임을 보면 이게 느낌이 와요. 오늘 같은 경우도 거대 음봉들이 빵빵빵 여기서 광고 하나, 이따가 미역국 영상에서 별도 영상으로 테슬라의 트레이딩 하는 법에 대한 거 제가 오늘 트레이딩 노하우 팁 하나 풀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세요. 우주여행으로. 우주여행을 왜 가입하셔야 되냐면 5일 전에 추천한 종목 오늘 6% 갔습니다. 그 종목 여전히 영상이 있어요. 제가 종목 추천 우주여행은 날짜를 항상 놓잖아요. 와, 여러분이 예상치 못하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테슬라 아닙니다. 자, 또 하나 오늘 이제 비교해 봤습니다. 자, 오늘 테슬라, S&P 500, 나스닥, 애플, 엔비디아. 오늘 엔비디아 왜 간 줄 아시죠? 골드만삭스에서 추천했어요. 야, 지네들이 사놓고 추천하고, 아무튼 이거는 합법적 범죄야. 제가 봤을 때는 기관들의 목표가 하향 상향 리포트 갖고 하는 거는. 자, 리비안 하나 추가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리비안 아까 뉴스에서 보시듯 테슬라는 딜리버리 미스했는데 리비안은 비트했거든요. 근데 오늘 어떻게 갔나 볼까요? 자, 오늘 일봉입니다. 일봉 하루 동안만 데일리 하루 동안 어떻게 갔는가?
테슬라가 1등 했습니다. 봤느냐 리비안? 자, 리비안 요 색깔이에요, 여러분. 요 색깔, 요 색깔, 파란색, 요 색깔, 요 색깔. 자, 보십시오. 왜 이렇게 팀장님 기뻐합니까? 아이, 기쁘죠. 테슬라 1등 했는데. 처음에 1등으로 출발했어요. 누가? 리비안이, 이 6명 중에. 근데 밑으로 폭 빠지더니 아까 러셀 2000 봤죠? 오늘 되게 못 간 거. 다시 끌어올리더니 미안하게도 빠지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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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등. 리비안 주주분들에게는 위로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꼴등 리비안, 그 다음에 S&P 500, 그 다음에 나스닥, 그 다음이 애플, 그 다음에 골드만삭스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를 낸 엔비디아가 고작 2등. 딜리버리 미스했고 여전히 테슬라 잡아 죽이려고 하고 뭐 한국 언론에서는 크게 하회했다 그러고 그런 테슬라가 1등 했다니까요. 1등 했다니까요. 그대로 보여드리잖아요. 그대로 보여드리잖아요, 여러분. 아유, 좋아라. 거듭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거듭 말씀드립니다. 예. 지수보다 잘 가는 녀석이 잘 가는 거예요. 지수보다 잘 가는 녀석이 잘 가는 거예요. 음? 그리고 지수가 빠질 때 덜 빠지는. 물론 퍼센테이지로 보면 테슬라는 0.55%, 애플은 1.48%, 엔비디아는 2.95%인데요. 제가 엔비디아를 까는 게 아니라 엔비디아도 지금 여기 바닥 다지고 겨우겨우 올라오고 있는데 여전히 불안하죠. 자, 이런 엔비디아의 모습보다는, 이런 모습보다는 테슬라의 모습이 훨씬 더 우상향으로 안정적인 것. 여러분, 우리 이거 지금 공부했잖아요. 지난번 제가 차트, 패턴, 충무공 패턴 알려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이게 몇 번인가 아십니까? 8번이에요. 8번. 오늘 테슬라는 지금 8번이라니까요. 자, 첫 번째 악재가 털어졌어요. 어떤 악재? 딜리버리 미스한다는 것. 근데 그 딜리버리 미스한다는 악재가 털어진 날 테슬라는 양봉을 기록했다는 겁니다. 엔비디아랑 비교를 하자면 골드만삭스가 그렇게 가는 거라고 추천했던 얘는 고작 2.95%밖에 못 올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좀 애플 심각하죠. 발열 문제, 자기네들은 기계의 문제가 아니라 그러는데 뭐 문제죠? 제가 이제 그 아이폰 리페어 쪽 그 테크니션 출신이잖아요. 최근 스마트폰들이 워낙 그 프로그램 무거운 걸 돌려야 되니까 배터리 소모량이 되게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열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기술인데 뭐 비관한 예로 뭐 카메라 1000만 화소, 100만 화소가 높아지는 것도 전화기한테는 되게 무리죠. 과연 저 부분을 애플이 지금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예요. 업데이트를 통한 iOS 업데이트를 통한 발열 문제를 잡아내지 못한다. 그것도 아이폰 15의 그 맥, 응? 프로의 그 비싼 모델에서 그 발열이 나타났으니 아, 이거 심각합니다. 이거 못 잡으면 애플 주가 150불 밑으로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 잡아내야 됩니다. 이걸 못 잡는다? 벌써 유튜브에 많이 나와요. 새로운 아이폰 잡고 전화에다가 막 화상 입었다 어쩌고 저쩌고 막 상당히 안 좋아요. 주가도 보면 이 지지선 밑에서 지금 헤매고 있잖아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지지선 밑에서 이미 헤매고 있어요. 애플 주가가. 저도 애플 주가 잘 가길 바래요. 근데 테슬라는 그쵸, 지지선을 딛고 다시 한번 요때와 같은 모습이 그대로 재현되고 있어요. 요때 딛고 올라가는, 딛고 올라가는. 그렇다면 테슬라는 계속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자, 이제 10월 18일로 공이 넘어가게 했습니다. 10월 18일은 뭐죠? 테슬라 3분기 실적 발표하는 날. 15일 남았습니다. 15일. 다다음 주 수요일. 그때를 앞두고 자, 테슬라가 어떻게 움직여주느냐가 중요한데 시장이 못 가면 테슬라가 되게 힘들어하네요. 특히 지금 금리, 오늘 제가 계속 금리하고 테슬라의 모습을 계속 지켜봤는데 금리가 계속해서 시장을 누르니까 지수가 못 가고 지수가 못 가니까 테슬라 혼자서 올라가는데 한계를 이렇게 왜 올라갈 만하면 매도가 빵 나보고 근데 그 뭐지 보통 매도가 아니에요. 그 엄청난 이 공매도 물량들이 한꺼번에 막 팡팡 터져 나오니까 테슬라가 올라가다 쓰러지고 올라가다 쓰러지고 마치 그 그리스 로마 신화의 시지프스 신화를 보는 느낌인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자, 악재 털어냈습니다. 오케이. 가장 테슬라를 힘들게 했던 딜리버리 양, 딜리버리, 그 다음에 제조에 대한 것, 제가 아까 영상에 말씀드렸죠. 그거는 공장 설비 업그레이드를 하는 과정 속에서 나오는 딜리버리 하회였던 거예요. 그걸 모르면 안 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오늘 테슬라가 아침에 그 딜리버리 딱 발표됐을 때 이 매수세가 과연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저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봤거든요. 이 매수세가 만약에 안 들어오면 아, 쉽지 않겠다. 그럼 그동안 올린 애들은 뭐지? 라고 하는 또 골치 아픈 문제에 봉착했을 텐데 테슬라가 이 매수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점, 저점 대비하면 오늘 테슬라는 여러분 6.17%예요. 저점 대비 고점을 하면 6.17%. 이게 제가 아까 말한 대로 1등 엔비디아를 능가했다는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 테슬라 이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제가 한 가지 아까 그 뭐죠? BYD 어쩌고 저쩌고 중국 내에서 여러분 빈패스트라고 기억하십니까? 네. 베트남 전기자동차 상장했고 쳐 올렸다가 90불까지 지금 9불 90% 하락했습니다. 오케이, 주가 내려놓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중국에도 자동차 회사 하나 있었죠. 지금도 있죠. 상하이 자동차라고. 상하이 자동차. 중국 가면 탈 수 있습니다. BYD는 잘 나가봤자 inside China예요. BYD가 아무리 잘 만들어봤자 inside China라니까요. 니오, 샤오펑, 리오토 미국에 굴러다니는 거 봤나요? 뭐 어디 한 군데는 한두 군데는 굴러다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기업의 장래성을 볼 때는 전 세계로 이게 셀링이 될 수 있는 제품이냐 아니면 어느 특정 지역에서만 팔리는 제품이냐를 봐야 돼요. 뭐 화웨이가 뭐 전화기를 이번에 잘 만들었다고. 근데 발표회 때 보면 핵심적인 거 빠뜨려 가지고 얼마나 원성사고 지금 중국 손님들이 전화기 오더해도 pre-order해도 언제 받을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뭔가 또 거기서 약간 스멜 스멜 냄새가 나죠. 클리어하지 않은 냄새. 그쵸? 뭔가 이 공산당만 할 수 있는, 콩산당만 할 수 있는. 어떻게 해서 BYD 자동차가 미국에 들어온다고 합시다. 뭐 유럽 쪽으로는 좀 나가는 것 같은데 전 세계적으로 퍼진다고 합시다. 여러분 다른 것도 아니라 응? 원달러샵에서 사는 무슨 일회용 무슨 고무장갑도 아니라 자동차인데 여러분 같으면은 사겠습니까? 여러분 빈패스트 미국에서 굉장히 파격적인 프로모션 진행하고 있거든요. 근데 주가가 이 모양입니다. 주가가 이 모양입니다. 제가 이거 오를 때 그랬죠. 잡주입니다. 세력주니까 확실히 빠질 겁니다. 여러분 BYD는 미국 주식에 상장되어 있지도 못해요. OTC 마켓에 들어가 있어요. 아무리 차를 잘 만들고 가격이 좋다 하더라도 인사이드 차이나라고 하는 그 한계를 벗어나기 굉장히 힘듭니다. 불가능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조금 싸다고 중국의 BYD를 타시겠습니까? 테슬라를 타시겠습니까? 그렇다면 중국 내에서 BYD가 테슬라를 제치고 잘 나간다고 하는 것 저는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희 영상에 도움이 됐고 동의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자 보십시오. 오늘 바로바로 제가 돈 뉴스로 신속하게 올려드렸잖아요. 이런 거 받을 수 있고요. 쇼츠 영상도 바로바로 신속하게 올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띵 눌러서 책 읽어주는 미주놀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구독하고 계시거든요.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인사이트를 주는 고수들의 투자 노하우를 받을 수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